잠깐! 무턱대고 출발부터 하지 말고요. 원래 이름은 청년 우대형 주택청약 종합저축. 일 점 오 퍼센트의 우대금리가 추가 적용되어 최대 삼 점 삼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고 이자소득의 최대 오백만 원까지 비과세 혜택도 받을 수 있는 기존 청약통장의 업그레이드 버전. 이천이십일 년 말까지만 가입할 수 있다니 서둘러야겠죠. 다시 돌아와서 자격부터 확인해야겠네요. 만 십구 세 이상 삼십사 세 미만 청년들 중 연세전 삼천만 원 이하 소득자이자 무주택 세대주거나 무주택 세대주가 될 예정이거나 무주택 가구의 세대원인 경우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청년 우대형으로 전환 가입 시에 지참해야 할 서류를 알아보겠습니다. 연령을 확인할 수 있는 본인의 신분증과 소득의 기본으로는 직전 연도 기준 아이에스에이 가입용 소득증명 확인서를 지참하셔야 하고요. 발급이 어려울 경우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 기타 소득 원천징수 영수증 등으로 대체 가능합니다. 또 일 년 미만 근로소득자인 경우에도 급여를 확인할 수 있는 회사 직인이 날인된 명세표 또한 가능합니다. 그러나 대체 서류로는 비과세 신청이 어렵기 때문에 가입 시에 소득 확인 증명서를 제출하지 못한 경우 해지 전 이 년 이내까지 부득이하게 제출할 수 있도록 되어 있다고 합니다. 무주택 및 세대주 증명서류에는 대상자에 따라 다른데요. 무주택 세대주는 가입 시 삼 개월 연속 세대주임을 확인할 수 있는 주민등록 등본을, 삼 년 이내 무주택 세대주 예정자는 추후 세대주가 될 것임을 확인하는 각서만 쓰시고 주민등록등본은 추후에 제출하시면 되고요. 무주택 세대의 세대원인 분께서는 세대 전원의 지방세 세목별 과세 증명서를 지참하셔야 한다고 합니다. 저는 기존의 청약통장을 학생 때부터 들어놨었기 때문에 청년 우대형으로 전환 신청만 하였는데요. 전환 신청 시에는 기존 청약통장을 신청하셨던 은행의 영업점을 통하여 신청하시면 되고요. 물론 신규도 같은 서류를 지참하여 가입 가능합니다. 제가 신청한 신한은행 외에도 아홉 개의 은행에서 모두 같은 상품으로 가입하실 수 있답니다. 전환 신청 시에 원래 청약통장에 납입한 금액에 대해서는 국민주택, 민영주택 모두 전액 인정해준다고 하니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저는 실제로 은행을 두 번이나 방문하면서 전환 신청을 하였는데요. 가입 조건이 복잡하여 정확히 어떤 서류가 필요한 건지 은행원 분께서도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영상을 한 번 더 시청하시어 조건과 지참 서류를 확인하시고 이외에도 개인별로 상의할 수 있으므로 필요시에는 은행에 방문하기 전 국토교통부나 주택도시기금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기한 내에 꼭 가입하시고 내 집 마련까지 나아가자고요. 지금까지 국토교통부 정책기자단 정두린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